모양도 좋게 잘 다듬어 놓으셨는데 좀 늦게 하셔갖고 꽃눈을 다 잘라내버렸어. 그래서 꽃이 폈을 때, 꽃이 질 때 바로 이렇게 전지를 하셔야 되는데, 그러면 도장지가 나오니까 이렇게 늦게 하신 모양인데, 꽃이 질 때 한번 하고 도장지 나왔을 때 한 번 더 하면 도장지는 한 오 퍼센트 뿐이 안 되니까 도장지는 잘라내도 이렇게 꽃이 안 피지는 않아요. 꽃이 팍 쩔지요. 근데 수형을 이쁘게 하려고 늦게 전지를 하면 이렇게 꽃이 안 핍니다. 그러니까 조금 귀찮지만 꽃이 질 때 전지 한번 깨끗이 하고 도장지 한 오 퍼센트 나왔을 때 도장지 한번 더 잘라주면 도장지 숫자는 얼마 안 되니까 지금 이 시기에 꽃이 만발했을 건데 이렇게 꽃이 없어요. 참고하세요.